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대학교 사 학년에 재학 중인 이혜안입니다. 제 인생 첫 토익 시험을 보러 가던 중에 고사장 앞에서 해커스 매거진 한 부를 건네받았어요. 시험을 치르고 난 후에 집으로 가는 길 책자를 살펴보다가 해커스 매거진 표지 모델을 알게 되었습니다. 현재 연기를 전공을 하고 있지만 저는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보기 위해 현재 승무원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토익을 공부하게 됐고 처음에는 단기간 내에 점수를 만들려고 토익 과외를 했었지만 점수가 쉽게 오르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많은 고민을 하다가 토익 학원으로 유명한 해커스를 검색해봤고 또한 제 룸메이트 친구도 우리 친구들 해커스와 함께라면 점수 수직 상승이라면서 강력 추천하더라고요. 그래서 해커스 어학원 종로 캠퍼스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전미정 에리카설 선생님의 전설 토익을 수강했어요. 음, 선생님들이 알아듣기 쉽게 잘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숙제 검사도 철저하게 해주셔서 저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덕분에 토익을 정말 버거워하던 제가 무려 한 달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토익 점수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선생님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해커스만의 빡센 스터디, 그 스터디가 저의 토익 점수 수직 상승에 정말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는 십오 박 십육 일에 국토대장정을 다녀왔어요. 그 덕분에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절대 굴복하지 않을 끈기와 용기 그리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용기와 자신감을 얻은 국토대장정을 끝내고 현재는 다시 취업을 위해 토익과 면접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물론 목표한 점수에는 도달했지만 더 높은 점수를 얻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음, 면접 같은 경우에는 쉽게 접할 수가 없어서 특강이나 스터디를 찾아보고 있어요. 해커스 잡에서는 취업 준비생 그리고 공기업 준비생들을 위한 컨설팅도 마련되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의 수고가 모인 이번 표지가 잘 나왔으면 좋겠고 빨리 받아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유월에 해커스 교육그룹에 입사한 김요셉입니다. 해커스 교육그룹에 지원한 가장 큰 이유는 프로라는 호칭 때문이었습니다. 어, 프로라는 호칭을 들게 되면 존중받으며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이 컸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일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프로라는 호칭은 저를 존중받는 느낌을 받게 하고 또 더 열심히 일을 하도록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인터넷 강의 상품에 대한 기획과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연간 시험 날짜에 맞춰 이벤트를 구상해 매출을 높이기도 하고 사이트 운영이나 배너와 같은 홍보물을 통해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서류에 있는 스펙도 준비했지만 저는 해커스 교육그룹에 대해서 분석하는 거에 집중을 많이 했습니다. 실제로 면접 때에도 제가 가진 스펙보다도 얼마나 이 해커스에 관심이 많은지에 대해서 자세를 더 중요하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해커스에서 지원해주는 온 오프라인 강의를 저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일을 하게 되면서 필요한 공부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해커스에서 지원해주는 이런 온 오프라인 강의를 통해 기회를 제공을 받고 더 열심히 제 자기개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 같아서 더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전에 저희 회사에서 열렸던 체육대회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영상을 통해서 전 직원이 가지고 있는 협동심과 그에 따른 웅장함이 느껴져서 저는 꼭 체육대회도 하고 싶습니다. 신입사원은 음, 한마디로 정의하면 자신감인 것 같습니다. 자신감을 통해 내가 어떤 사람인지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실질적 면접에서도 자신감 있는 태도와 자신감 있는 말투, 그걸로 인해 면접관님들이 선택이 갈려진다고 생각합니다. 해커스 화이팅!
해커스 매거진 화이팅!